안녕하세요. 보상가배상 TV입니다. 오늘은 이런 경우들이 있으시죠. 교통사고 났는데 과연 내 합의금이 적당한지, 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보험사가 보험금을 안 준다라고 한다. 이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처리하는 경우가 유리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들 때문에 제가 오늘은 특별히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저희도 상담을 해보면요, 참 주위에서 말들이 많은 것 같아요. 누구는 변호사가 낫네, 누구는 손해사장사가 낫네. 그래서 제가 적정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하려면요. 면허를 따야 되죠. 이때 면허에는 1종 대형, 1종 보통, 1종 자동, 2종 보통, 2종 자동. 당연히 2종 오토의 면허를 따면 7인승 이하의 오토 승용차밖에 운전은안 되고요. 1종 대형을 따면 버스까지 운전을 할 수가 있죠. 이겁니다. 손해 사정사는 2종 오토의 면허를 딴 거고요. 변호사는 1종 대형의 면허를 땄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결국 이런 고민을 하는 거는 보험사랑 싸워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럼 싸움 잘하는 사람 내 대신 이겨줄 사람이 필요한 거잖아요 아무리 의뢰했다고 해서 보험사랑 주먹질하면 싸울 순 없잖아요 경찰서 앞에 가니까요 그럼 싸우는 방법은 근거를 대고 말로 싸우든지 근거를 대고 글로 싸우든지 이렇게 해야 될거 아닙니까 두 가지 싸움 방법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게 변호사고요 그 중에 글로만 싸울 수 있는 게 손해사정사입니다 손해사정사가 보험사랑 말로 싸우려고 덤벼들면요 변호사법 위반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보험사는 까불지 마라 그러면 변호사법 위반으로 고발한다? 라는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 손해사정사는 보험업법에 정해진 대로 손해사정서라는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는 거고요. 변호사법에는 변호사가 아닌 자가 법률상 문제로 화해, 중재, 합의, 절충 등을 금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변호사법을 위반한다면 처벌도 무겁습니다. 거의 징역형이 나오기 때문에 손해사정사는 또 몸을 사리면서 일할 수 밖에 없는 거죠. 그걸 보험사가 이용을 합니다. 반대로 변호사는 일종 대형의 면허가 있기 때문에 말로 싸우든 글로 싸우든 상관이 없어요 강력한 무기를 한개더 장착했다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것뿐인가요 특급 무기가 있는데 손해사정사는 소송을 대행할 권한이 없죠 근데 변호사는 소송까지 대리를 할수 있기 때문에 업무 범위가 훨씬 넓다고 볼수 있어요. 여기까지 제가 말했을 땐 그럼 무조건 변호사한테 맡겨야 되겠네라고 생각하시죠. 근데 이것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바로 전문성이죠. 변호사들은 교통사고 사건이나 보험 사건 이에 얼마나 많은 법률적 사건을 다룹니까? 이혼, 부동산 사기, 민사, 형사 심지어 행정 소송까지 실제로 다루는 업무가 이만큼이라고 하면은 교통사고나 보험 소송은 이만큼밖에안 됩니다. 그럼 이게 과연 심도 있게 갈수 있을까요? 반면 손해사정사는 가진 지식 이만큼을 전부 여기에 올인을 하죠. 영니 <목소리로> 그리고 이 사건들만 진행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주위에 동료, 친구, 동기들 전부 다가 이 업무를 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뭘 주장해야 된다라는 거는 변호사들보다 훨씬 실무적으로는 많이 알수 있습니다. 그럼 또손해 사용사한테 맡겨야 되냐? 참 혼란스럽죠. 이것 말고도 사람들이 고민하는 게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비용하고 시간입니다. 변호사한테 맡기면 비싸지 않냐? 괜히 변호사한테 맡겼다가 소송 가면은 시간만 더 걸리지 않냐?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한 제 답변은 요즘 변호사나 손해사장사나 수임료는 똑같습니다 아니요 오히려 손해사장사가 비싼 경우도 많이 받습니다 통상적으로 이런 사건들을 처리했을 때 변호사나 손해사장사가 받는 비용이 보통 보험금의 5%에서 15% 사이인데요 만약에 상담을 했는데 이것보다 더 많이 부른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알아보세요 그냥 그리고 두 번째는 시간인데요 변호사한테 맡긴 거하고 손해사장사한테 맡긴 거하고 처음부터 맡겼다고 라 치면요 누가 보험금 지급 안 하고 소송 갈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습니까? 손해 사장사한테 맡기는 게 보험금 지급 안 하고 소송 갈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이유가 뭐냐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손해 사장사들은 변호사법 위반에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보험사가 그걸 이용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반면 변호사는 근거되고 말로 싸우고 근거되고 글로 싸우다가 안 되면 소송할 걸 보험사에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험사는 소송 가기 싫어서라도 소송 갔을 때 확률을 따져보고 자기들이 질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하면은 보험금을 지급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변호사가 손해사 행사보다 소송 갈 확률이 더 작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손해사 행사들이 아, 이거 더러워서 안 되겠다 라고 해서 변호사 사무실로 많이 취직을 하는 겁니다. 그럼 변호사 입장에서도 좋죠. 왜냐하면 자기가 잘 모르는 영역, 전문가를 한명 영입한 거나 똑같은 거니까요. 그러면은 손해사 정사가 변호사 사무실로 취직을 하면은 변호사법에 대해서 자유롭냐? 네, 자유롭습니다. 단, 정식으로 변호사 협회에 사무장으로 등록하고 모든 지시를 변호사한테 받는 조건으로요. 쉽게 말해, 변호사가 시켜서 변호사의 지시대로 보험사랑 말로 싸우는 거는 변호사법 위반에 저촉을 안 받는다는 얘기예요. 이제 변호사랑 소해사랑사 다른 점 이해하셨나요? 그럼 선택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교통사고 기준으로 사망 또는 간병인이 지속적으로 필요한 환자. 연구장애가 확실하게 예상이 되는 경우에는 무조건 변호사 사무실에 맡기는 게 이득입니다. 이건 소송보다 보험사에서 제시하는 금액이 많이 나올 가능성은 거의 희박해요. 결국은 무조건 이런 사건들은 소송을 진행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한변호사협회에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로 등록된 변호사한테 위임하는 걸 추천드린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상들이 아닌 한시장애가 예상되는 부상 같은 경우에는요 손해사장사들이 낫습니다 왜냐면 이런 사건들은 어차피 소송이 예상되지 않기 때문에 변호사 손을 안 타거든요 결국은 어차피 변호사 손을 안 타고 그 직원 밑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리고 변호사들이 직접 병원 다니면서 의사 만나고 증거 수집하고 이러는 거 봤습니까? 손해사장사들은 실무적으로 의사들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관련 지식들이 변호사보다는 훨씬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험사가 장애를 인정 안 한다고 하더라도 손해사장사들이 의사 만나서 소견받고 장애 한시장이 2년, 3년이라도 인정을 받아가지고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지급받으면 1, 2천만 원 정도는 더 맞출 수가 있으니까요. 교통사고는 그렇고요. 그럼 보험금 분쟁에 대해서는 누가 낫냐. 솔직히 뭐 이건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동차 보험의 대인보상팀이랑 생명손해보험의 장기보상팀, 지급심사팀하고는 분위기가 아예 다릅니다. 자동차 보험의 대인 보상팀은 고액 사건을 워낙 많이 다루다 보니까 이런 고액 보험금 지급에 있어서 유연한 편이고요. 생명 보험 손해 보험 회사들은 이 조사를 위해서 외주의 손해 사정업체를 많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 보험금 지급에 있어서 유연하지가 않아요. 왜냐, 그 외부 손해 사정 업체 같은 경우에는 성과를 내려면 뭐라도 꼬투리를 잡아서 보험사에 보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유연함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송도 크게 두려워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자기가 싫어하는 보험금 안 줍니다. 어차피 자기들이 자기들 자문 변호사한테 물어보고 이 사건이 승소 가능성 있냐 없냐 여부를 따져서 승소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보험금 지급 안 하고 소송으로 가, 가버리거든요. 뭐, 어디만큼 비슷한데요. 단, 소송 가기 전 의학적 자문이나 근거. 예를 들어, 우리한테 유리한 증거들을 의학적으로 많이 수집해야 되는 경우에는, 그리고 그 근거가 있으면 충분히 소송 전에 보험금이 지급될 수 있는 사건 같으면 손해사정회사한테 맡기는 게 낫습니다. 제가 말하는 손해사정회사는 손해사정회사에 소속된 직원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손해사정회사를 말하는 거예요. 왜이기 났냐면, 아무리 보험 전문 변호사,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를 하더라도 자기들이 직접 쫓아다니면서 의사 만나서 소견받고 증거 수집하고 하는 건안 하니까요. 그리고 실무적으로 변호사가 의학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일단 손해사정사들은 자격을 합격하려면 시험에서 의학 이론을 소수령으로 쓰는 시험을 봐야 되고요 그리고 실무적으로 의사를 만날 일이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실무에 있어서는 변호사보다는 월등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보험사를 상대로 하는 분쟁이 아닌 일반 손해 대상에 대한 분쟁은 무조건 변호사한테 맡기셔야 되고 왜냐 손해사정사들은 아예 일반 사건에 대해서는 다룰 권한이 없어요 간혹 손해사정만 하면 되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차피 그거 증거로 인정되기 힘듭니다 그래서 비용을 두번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우리나라에서 이런 사건들을 처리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은 두 직업밖에 없어요. 변호사, 손해사정사 간혹 가다가 법무사, 노무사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법무사는 그냥 법원에 제출하는 서류만 작성해주는 게 법무사고요 노무사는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하는 서류만 작성해주는 게 노무사예요 그래서 관련 분야의 전문 변호사든 손해사정사든 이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위임을 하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변호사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보험전문변호사나 교통사고전문변호사 그리고 그 변호사 사무실에 손해사정사들이 많이 근무를 하고 있다면 그리고 그 근무하는 직원들이 정식으로 등록된 직원이라면 거기에 의뢰하시는 게 가장 금상첨화겠죠. 소송 가기 전에 업무 처리하다가 안 되면 소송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갈 수가 있으니까요. 두번 의뢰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제 선택에 도움이 좀 되셨나요? 궁금증 더 있으신가요? 아마 이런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이면 이 영상으로 아마 완벽하게 정리가 됐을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항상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